하루에 10종류 이상 약을 먹는 노년층이 5년 새 53% 늘었다는 기사, 남 얘기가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처방전은 길어지고 약봉지는 두꺼워집니다. 하지만 약이 많다고 건강이 지켜지진 않죠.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약을 점검하자. 1년에 한 번 모든 약 리스트를 주치의에게 보여주세요. 두 번째는 한 곳으로 관리하자. 병원, 약국을 통합해서 중복 처방을 막읍시다. 셋째는 생활이 약이다. 걷기, 식단, 수면, 이게 진짜 장수 비결입니다. 우리 노년기가 약봉지에 묶인 삶이 아니라 스스로 걸어다니고 웃는 삶이어야 합니다. 오늘 당장 내 약봉지부터 한번 점검해 봅시다. 대한민국 1등 시니어 NGO KARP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더 큰 변화를 위한 회원 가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가입 방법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